예, 이번 시간에는 거듭 제곱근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크고 MN이 2 이상의 자연수일 때 다음이 성립한다. N제곱근 A의 N승은 A다. 이걸 우리는 좀 더 이제 우리 다르게 이제 어떻게 했느냐, 왜 이래 되느냐라고 한다면 아까 지수법칙 배웠으니까 갈로 있는 부분을 우리가 거듭제곱근을 지수로 바꾸면 A의 n분의 1 이렇게 바뀐다 했지요. 분모, 분자 이렇게 바뀐다 했습니다. 지수가. 그거 전체의 n승. 갈로 되어 있는 부분은 지수, 지수끼리 서로 뭐해라? 곱해라 했으니까 A의 1승. 그래서 A가 된 거다 이 말이죠. 쉽지요? 예. 두 번째 거는 n제곱근, n제곱근 이렇게 n제곱근, n제곱근 같으면 우리의 소원은 통일. 하나로 통일하고 안에 있는 것끼리는 계산할 수 있다. 곱하기가 된다 이 말이지. 예제. 이걸 계산을 한번 해볼까 이 말이지. 이걸 한번 계산을 한번 해봐라. 세제곱근, 세제곱근 같네? 같으면 세제곱근 한 번만 적고 안에 있는 거 두 개는 곱해도 된다 이 뜻입니다. 계산을 해보면 세제곱근 8 이 말이지요. 은 값이 얼마입니까? 2다. 이해된 친구 있지요? 또 이해 안 된 친구도 있습니까? 없다 라고 믿고 싶지만 자, 왜 그렇노? 라고 했더니 이 주어져 있는 이 형태가 8의 3분의 1승 이렇게 바뀌더라 이 말이야. 근데 8은 또 뭐였습니까? 2의 3승의 3분의 1 해서 2의 1승 이렇게 이제 놓은 거다 이 말이지. 이해됐습니까? 아, 이제 이해됐네. 오케이.
나누기도 실질적으로는 같은 n제곱근, n제곱근이어야만이 우리의 소원은 통일, 하나만 적고 이렇게 나누기를 할 수가 있더라. 예제. 이렇게 세제곱근 6분의 세제곱근 2 다라고 한다면 세제곱근, 세제곱근 같기 때문에 우리의 소원은 통일, 세제곱근 하고 남아있는 부분 6분의 2 이렇게 적을 수 있다, 이 뜻입니다. 계산은 세제곱근 얼마? 3분의 1 끝. 더 이상 간단 안 됩니다. 또 이것도 잘한다고 이렇게 또 약분하는 친구 있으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자, 네 번째, n제곱근 a의 m승. 이 m승은 안에 있는 1은 왔다 갔다 곱해진다. 이렇게 곱해진다 이 말이야. 그 뜻입니다. 예제를 한번 해볼까? 이걸 계산을 해라. 이런 형태를 계산을 해라 라고 한다면 이 말뜻이 뭡니까? 아하, 이거하고 이거하고는 곱하기를 할 수가 있다 이 말이지. 곱하기를 할 수 있다. 그 뜻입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는 4제곱근 3의 6승 이렇게 됐나? 근데 이걸 이제 좀 더 간단히 하려면 어떻게 한다? 3의 분모 분자 이렇게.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3의 이게 된다 이 말이지. 이해됐지요? 예, 이걸 또다시 한 번 더 이제 지수의 분수를 거듭제곱근으로 바꾸면 분모 인대 생략, 나머지는 그대로 이렇게 됐지? 예. 그다음 5번 n 거듭제곱 m 거듭제곱 m 거듭제곱까지는 또 이것도 두 개는 또 뭐 한단 말이야? 곱해진다 이 말이야. 곱해서 이렇게 하나. 이것도 실제적으로 왜 그렇노? 왜 이렇게 바뀌노? 안에 것부터 합시다. 안에 것부터. 안에 거 분모 분자 이렇게 된단 말이야. 되고 있나? 또 분모 분자지요. 분모 분자.
해보니까 이거 우리 분분수 나중에 또 배우겠습니다만서도 분모, 분자 이게 되네 이 말이지. 전체의 뭐분의, 그러니까 mm분의 1이지만 뭐분의 1이라고 하는 이 분수, 지수의 분수꼴을 거듭 제곱근으로 분모니까, 여기에 분모니까 분모, 분모, 분자 이렇게 적더라. 그래서 모양이 이렇게 나온 거네 이 말이지. 이해되고 있나요? 예, 설명 잘하고 있지요? 잘 이해됩니까? 예. 예제를 한번 해볼까요? Yes. 이렇게 주어졌다. 이걸 계산을 해라 라고 한다면 지수, 지수, 거듭제곱근, 거듭제곱끼리는 서로 뭐해라? 곱해라. 근데 여기 지금 누가 숨어있습니까? 여기에는 항상 누가 숨어있다? 2가 숨어있다 라고 하는 뜻이니까 전체 2와 3을 한 6제곱근의 6 이렇게 표시가 되겠다 이 말이죠. 이해됩니까? 네. 넘어가 보겠습니다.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을 계산하라. 자, 이제 예제 다음을 계산하여라. 1번 천천히 한번 봅시다. 일단 모양이 같네요. 모양이 같습니다. 아하. 세제곱근. 그럼 안에 것끼리는 곱하면 되지요. 5 곱하기 25 이렇게. 이게 원래 정상. 근데 이제 이걸 계산을 해야 되니까 지금 모양적으로는 세제곱근 5의 1승 곱하기 25를 5의 제곱 이렇게 바꾸자 이 말이지. 되고 있나요? 세제곱근에 그럼 전체적으로 뭡니까? 5의 3승이네. 5의 3승이고 이거 나중에 분모분의 분자지요. 다시 한번 적어볼까요? 5의 분모 분자 해서 이렇게 답은 5가 되는데 굳이 이제 이렇게 할 필요 있나? 없다. 왜냐? 3하고 이렇게 취하란 말이야. 그러면 1 세제곱근하고 3하고 없어질 뻔네. 1. 그래서 5의 1승. 2번 여기 누가 숨어있노? 2가 숨어있네.
아하, 거듭제곱 6 거듭제곱 3하고 2를 3하고 2를 곱해서 적으란 말이에요. 6 거듭제곱 5. 끝. 이 끝입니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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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인데 우리는 살짝 다시 한번 더 계속 이제 연습을 해야 되니까 이걸 분수로 바꾸면 지수, 이 주어져 있는 거듭제곱을 지수의 분수꼴로 바꾸면 5의 분모 분자 이렇게 돼 바꿔야 된단 말이야. 또 이걸 이렇게 바꿀 수 있어야 되고 이걸 이렇게 바꿀 수 있어야 되고 좀 왔다 갔다 해봐야 됩니다. 예. 3번 뭐 이걸 어떻게 바꿔라 말이고 잘 바꿔라. 아하. 세 조건 32는 2의 몇 승입니까? 2의 5승이지. 그래서 바꾸기는 2의 이렇게 해도 답이 됩니다. 해도 답이 되는데 지금 자 하고자 하는 뜻은 뭐냐? 세제곱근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지요. 네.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우리 이제 좀 분해를 해죠. 분해를 해보자. 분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똑같은 세제곱, 아까 우리가 통일시켰던 것을 분리를 해보자. 그럼 남는 것은 2의 세제곱, 2의 제곱 이렇게 된다 이 말이지. 그 다음 아까 이 부분 세제곱근의 2의 3승은 3하고 이거하고 없어진다 했지. 여기 있죠. 예. 3하고 세제곱근은 없어진다. 안 그러면 2의 3승에 또 3분의 1 이렇게 해야 되니까 전체적으로는 이 부분은 2 되고 뒤에 거는 그대로 이렇게 이제 적으면 됩니다. 이렇게 적어도 답이 되고 이렇게 적어도 답이 되는데 서로가 같다는 것을 자꾸 연습을 해라 이 말입니다. 자꾸 연습을 해라. 중요합니다. 중요하니까 자꾸 연습을 해봐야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연습 문제. 이 주어져 있는 형태의 연습 문제는 활동지로 넘기겠습니다. 활동지로 넘길 테니까 활동지로 한번 해보시고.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 라고 하는 이 1번도 1번만 이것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만, 2번도 활동지로 남기고 1번만 풀이를 해 보겠습니다. 천천히 하면 됩니다. 전체 A제곱 B 4제곱분의 전체 3분의 1 이렇게 이해되고 있나요? 지금 이 부분의 전체의 1승이다 라고 생각하고 분모 분자를 적은 겁니다. 곱하기 이건 두 개니까 이게 누가 숨어있노? 2가 숨어있으니까 2하고 3하고 곱한 전체 6제곱근의 A 4제곱 B 4제곱 B제곱 나누기 일단 이것도 첫 번째 형하고 똑같으니까 이 전체의 1승이니까 A 8 B 4제곱에 6분의 1 이렇게 <clears throat> 는 천천히 지금 이 모양이 아직 다 안 됐으니까 다시 한번 빨리 적을까요? 모양은 A 4제곱 B제곱에 6분의 1 이렇게 이제 바꿔주면 된다 이 말이지요. 나누기 이렇게 <clears throat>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는 아까 우리가 갈로는 지수끼리 곱해주라. 갈로니까 지수 곱하고 또 지수 곱하고 일단 또 갈로니까 지수 곱하고 지수 곱해주라. 그럼 A의 3분의 2, B의 3분의 4, A의 6분의 4. 일단 천천히 뭐 약분 좀 더 하기로 하고 일단 하는 과정이 어찌 되는지 나누기 A의 6분의 8, B의 6분의 4 이렇게 지금 계산된다 이 말이야.
됐지요. 자, 여기서 이제 곱하기하고 나누기니까 곱할 지금 같은 문자 A, A, A에 대해서만 생각을 해보면 지수 3분의 2, 6분의 4, 6분의 8인데 곱하기 나누기니까 곱하기는 지수끼리 더하고 나누기는 지수끼리 빼라 되는데 3분의 2, 6분의 4, 6분의 8이니까 우리의 소원은 통일 통분하자. 통분. 통분하니까 이건 얼마고? 6분의 4 곱하기니까 더하기 6분의 4 나누기니까 빼기 6분의 8 됐고, 또 B에 대해서 B, B, B 지수 3분의 4, 6분의 2, 6분의 4니까 역시 통분 6분의 8 곱하기니까 더하기 6분의 2 나누기니까 빼기 6분의 4 이렇게. 와우, 잘하고 있지요? 예. 6분의 4다 6분의 4는 6분의 8 빼기 6분의 8이니까 좀 A의 몇 승? 0승. 일단 계산 이렇게 해라 말이에요. 0승 곱하기 B의 6분의 10 빼기 6분의 4는 6분의 6, 6분의 6은 1. A의 0승은 얼마입니까? A 0승은 1이네. 그럼 1 곱하기 B의 1승은 뭐가 되노? B만 된다. 이 말이죠. 이해되겠습니까? 예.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우리가 놓는 거듭제곱근 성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앞에 문제와 이 2번 문제는 활동지로 이제 남겨봅시다. 풀 수 있겠지요? 예.